죽었다.
안 돼.
아, 이제 죽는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다이브 쳤더니 살 수가 없네. 카레나 그 창 반피야. 피 채워서 반피일 거야.
뭐 들어온다. 잠깐만. 저기 많은데?
막은 거 같은데 근데? 막았어요 저거.
아니, 얘네 안에 병사가 뭐 있어. 도망가. 근데 막은 것 같긴 하네.
그 유가 어디로 그 유가 어디로 돌진한 건가 했더니 왼쪽에 사람이 있었구나.